뜨거운 여름, 기온은 빠르게 오르고 몸도 금세 지쳐갑니다. 잠깐의 무더위도 우리 건강엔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폭염이 계속되면서 온열질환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온열질환, 방심은 절대 금물입니다.
아니, 아무리 온열질환이 위험하다고 해도 그 정도라고? 더울 땐 그냥 물 마시면서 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저희 실험맨에게 한번 물어볼까요?
알려줘요, 실험맨!
저를 애타게 찾으셨다고요?
돌아온 우리의 실험맨, 오늘의 주제는 온열질환, 네모하면 예방할 수 있다? 건강한 여름나기를 위한 무더위 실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음? 이거 맞아요? 너무 더운데?
푹푹 찌는 무더위 속 우리 몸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실험맨은 과연 더위를 잘 이겨낼 수 있을까요? 실험에 앞서 사전 건강 체크와 충분한 수분 섭취 등 안전한 환경에서 진행된 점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햇빛 차단, 쿨링 아이템, 옷 색상, 수분 섭취에 따라 체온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더위 대처법은 무엇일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날씨가 너무 더워요. 살려주세요.
먼저 햇빛에 그대로 노출된 경우와 양산과 모자를 착용했을 때의 체온 차이를 비교해 봤습니다. 과연 실험맨의 체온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양산 없이 십 분 동안 햇빛에 노출된 실험맨, 점점 지쳐 보입니다. 이번에는 양산을 건네줬습니다. 양산을 쓰자 실험맨의 표정도 한결 편안해 보이죠. 열화상 카메라로 보니 햇빛에 그대로 노출된 경우보다 양산을 쓴 경우가 체온이 오 도 이상 낮습니다. 두 번째 실험입니다. 우리가 여름철 흔히 사용하는 쿨링 아이템은 실제로 체온 조절에도 도움이 될까요? 일상처럼 걷는 상황을 가정해 비교해봤습니다. 맨몸으로 걷기 시작한 실험맨. 얼마 지나지 않아 이마에는 땀이 맺히고 얼굴은 벌겋게 달아오릅니다. 이번엔 쿨링 아이템을 착용하고 다시 걷기 시작합니다. 견딜만 한가요? 같은 거리, 같은 시간 동안 걸었지만 표정도 열화상 카메라에서도 확실한 차이를 보입니다.
어, 실험맨, 설마 지금 지친 건가요?
다음 실험 하실 수 있겠어요?
더 이상 못해요, 못해.
실험맨.
Thank you. 감사합니다.
지쳐있던 실험맨, 수분을 보충하자 다시 생기를 되찾았습니다. 그럼 다시 실험을 이어가 볼까요? 오늘의 마지막 실험, 검은 옷과 흰 옷, 어느 쪽이 더 더울까요? 먼저 검은 티셔츠를 입고 햇빛 아래 오 분간 서봤습니다. 금세 온몸에 열기가 느껴지기 시작하죠. 이번엔 흰색 티셔츠입니다. 열화상 카메라로 비교해보니 색상에 따라 온도 차이가 확연합니다. 검은 옷은 열을 흡수해 온도가 오르고 흰 옷은 열을 반사해 온도가 덜 오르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실험 종료! 더울 땐 모자나 양산으로 햇빛을 차단하고 그늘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다. 쿨 스프레이, 쿨 패치, 선풍기 등 쿨링 아이템은 체온을 낮추는 데 효과가 있다. 밝은색 옷과 통풍이 잘 되는 옷차림이 더위를 덜 느끼게 해준다. 더운 여름철에는 갈증이 없어도 수시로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 온열질환 예방과 증상 발생 시 대처법, 꼭 알아야 할 내용이 있을까요?
온열 질환은 무더위에 계속 노출되면서 위험해지게 되는데요. 어, 더운 환경에 있을 때에는 목마르지 않아도 자주 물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양산이나 모자 같은 것으로 햇볕을 피하고 서늘한 그늘에서 자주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임신부나 노인, 어린이 같은 경우에는 폭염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폭염 환경에서 훨씬 더 주의가 필요하고요. 어, 요즘처럼 폭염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외출을 삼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더운 환경에서 피로감을 느끼거나 하는 경우에는 빨리 서늘한 곳으로 이동하셔서 휴식을 취해 주시고, 휴식을 취해도 상태가 나아지지 않으면 일일구의 도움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온열질환은 단순히 불편한 게 아니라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오늘 실험처럼 미리 알고 대처한다면 더위 속에서도 건강한 여름을 보낼 수 있겠죠. 실험맨은 다음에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더 유익한 실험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남은 여름 시원하고 안전하게 보내세요. 안녕!